안녕하세요. 오늘은 2025년 3월 16일 일요일이고요. 전 매일 스쿼트 100개 100일 챌린지 오늘은 80일차입니다. 여러분, 우리는 종종 생각에 너무 에너지를 뺏겨서 나중에 정말 집중해야 할 때 집중 못할 때가 있죠. 이것도 해야 하고 저것도 해야 되고 이것도 신경 쓰고 저것도 신경 쓰고 하다 보면 하루가 훅 지나가고 나중에 막바지에 허겁지겁 스트레스 받으면서 하거나 아니면 뒤로 미루게 되죠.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과 생각의 단순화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고 싶어요. 말 그대로 생각을 좀 정리하고 단순화시켜서 한 곳에만 집중을 하는 거죠. 오늘 할 일이 명확해졌으니 에너지를 더 쏟아부을 수 있고 그러니 효율도 높아지고 성취감도 느끼겠죠. 오늘 하루 여러분 생각을 가지치기 하듯이 정리해서 한 곳에 집중하고 알차고 또 뿌듯한 그런 하루 보내시면 좋겠네요. 그럼 전 오늘도 스쿼트에 집중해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준비 운동은 꼭 하고 해주세요. 1, 2, 3, 4, 5, 6, 7, 8, 9, 10, 11, 12, 13, 14, 15, 16, 17, 18, 19, 20, 21, 22, 23, 24, 25, 26, 27, 28, 29, 30, 31, 32, 33, 34, 35, 36, 37, 38, 39, 40, 41, 42, 43, 44, 45, 46, 47, 48, 49, 50, 51, 52, 53, 54, 55, 56, 57, 58, 59, 60, 61, 62, 63, 64, 65, 66, 67, 68, 69, 70, 71, 72, 73, 74, 75, 76, 77, 78, 79, 80, 81, 82, 83, 84, 85, 86, 87, 88, 89, 90, 91, 92, 93, 94, 95, 96, 97, 98, 99, 100. 여러분, 오늘 꼭 생각을 가지치기 해서 단순화시켜 보세요. 그리고 그곳에 집중해 보세요.